오늘은 passive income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Passive income은 Passive income with automation이겠죠. 그러니까 자동화를 통해서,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떤 자기의 어떤 노력을 적극적으로 투입하지 않고도 자발적으로, 자동적으로 income을 generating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자기 비즈니스에서 인공지능을 도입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자기가 컴퓨터를 잘 알면은 다행이겠습니다만은 뭐 완전히 프로 수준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 프로그래머하고 같이 협의를 해서 그런 어떤 뭐 투자를 해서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할 필요가 있죠. AI를 만들 필요가 있죠. 그래서 그걸 한다는 것 자체는 굉장한 오랜 시간을 고려한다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이죠. 뭐 요즘 주식 투자에서도 뭐 AI를 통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많은 분야에서 AI를 통한 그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뭐 분야에 있어서도 반드시 AI를 개발하는 투자는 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합니다. 뭐 아주 거창하게 할 필요는 없겠죠. 자기 가지고 있는 자산의 상당 부분, 비즈니스의 한 20, 30% 정도를 투자를 해서 지금 AI를 해서 Passive income with automation 그 자체를 해야 자기는 그 노력을 투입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AI가 돈을 벌어주는 그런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한번 Passive income with automation 쪽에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